자, 삼 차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삼 차시는 아, 이거 잘못 적었는데 주제가 아니라 함축입니다. 함축. 함축이고 페이지는 오십사 쪽, 오십육 쪽 이 번, 오십팔 쪽 육 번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할 거 오십사 쪽이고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고일 학평 이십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함축 문제는 함축 문제는 밑줄을 단순히 해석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해석하면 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럼 답을 어떻게 찾냐? 밑줄은 무시하고, 이 밑줄 무시해. 무시하고 뭐 가지고 찾냐? 전체 글의 전체 글의 주제나 요약을 할 수 있으면 밑줄에 대한 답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같이 쌤하고 같이 해석을 해봅시다. A job search 하면은 구직 활동이 되겠지. 구직 활동은 is not a passive task. 수동적인 일이 아니야. 수동적으로 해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야. When you are searching, 네가 뭔가를 찾을 때, 찾고 있을 때, you are not browsing. Browse라는 단어, 둘러보다, 대강 읽다, 훑어보다 이런 뜻이에요. Browse. 중요한 단어입니다. Browse. 너는 browse 하고 있지 않아. 그냥 둘러보고 있지 않는다는 소리지. Nor 하면은 nor 하면은 또한 뭐뭐도 아니다 이 말이거든. 또한 뭐뭐도 아니다. 이 nor 다음에는 동사 주어가 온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are you가 온 거야. 그래서 nor are you just looking이 되는 거죠. 네가 또한 단지 보고만 있는 것도 아니다라는 소리야. Searching하고 있다는 거는 그냥 둘러보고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소리야. 됐죠? Browsing is not an effective way to reach your goal이야. Browsing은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거야. 뭐 하는 데 있어서? 목표에 도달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야. 이때 얘들아, way 다음에는 to 부정사가 온다는 거 잊어서는 안 되고. 그럼 어떤 목표? You claim to want to reach. 네가 도달하기를 원한다라고 주장하는 목표에 도달할 효과적인 방식이 아닌 거야, browsing이.
됐죠? If you're acting with purpose. 만약에 네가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고 있으면, 또 하나 또 나와. If you are serious about anything you chose to do. 여기까지. 만약에 네가 serious 하면 우리가 심각한의 뜻으로 알고 있잖아. 하지만 여기서처럼 진지한의 뜻이 있다는 걸 기억합니다. 만약에 네가 어떤 것에 대해서 진지하다면, 어떤 것, 네가 하기로 선택했던 어떤 것에 대해서 진지하다면, 그러면 너는 뭐가 필요해? Direct, focused. Direct 하면 직접적이 될 필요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직접적이 될 필요가 있다는 말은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활동적으로 뭔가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소리인 거지. 그 다음에 집중할 필요가 있고, whenever possible, 가능할 때마다 clever. Clever 하면은 현명한이야. 현명한. 이거 잘 모르는 학생들이 많았어요. 현명한. 됐죠? 자, everyone else, 그 밖에 모든 사람. 어떤 사람이냐? Searching for a job. 여기까지 끊고 직업을 찾고 있는 모든 사람. 찾고 있는 거니까 ing 오는 게 맞지? 맞죠? 능동이지. 직업을 찾고 있는 거니까. 찾고 있는 그 밖에 모든 사람은, 이때 everyone은 모든 사람이지만 단수 취급한다라는 거지. 따라서 has가 왔어. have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지. 됐죠? 자, 그 밖에 모든 사람은 똑같은 목표를 갖고 있어. 그 목표, 똑같은 목표가 어떤 목표야? 바로 직업을 찾는 목표지. 그렇죠? 똑같은 목표를 갖고 있고 competing for the same jobs. 자, 이거 보면 콤마 찍고 ing가 있어. 콤마 찍고 ing가 있으면 뭐뭐 하면서의 뜻이겠죠. 그래서 똑같은 일을 위해서 경쟁을 하면서가 되는 거야. 이걸 우리가 문법적 용어로 분사 구문이라고 그러더라. 맞습니까? 분사 구문일 때는 ing가 오면은 뭐뭐 하면서, 피피가 오면 뭐뭘 당하면서가 되는 거야. 됐죠? 이거는 ing가 왔으니까 뭐뭐 하면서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자. 너는 더 많이 해야 되는 거야, 바로. 직업을 얻기 위해서는 남보다 이겨야 되잖아. 맞지? 더 많이 해야 돼. 뭐보다? The rest of the herd. Herd 하면 무리고 나머지 무리, 즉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야. 되죠? Regardless of how long it may take you to find and get the job you want.
Regardless of 하면은 뭐뭐에 상관없이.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오랫동안이라 말하는 시간을 나타내지. 시간을 나타낼 때는 take 동사는 무조건 시간이 걸리다. 됐죠? 그래서 네가 원하는 직업을 찾고 얻는 데 있어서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든지에 상관없이 핵심 being proactive, being proactive. proactive라는 단어는 상황을 앞서서 주도한다는 뜻이야. 그렇죠? proactive 이게 핵심이야. 상황을 앞서서 주도하고 계속해서 활동적으로 하고 남보다 더 많이 하고 이게 바로 being proactive야. 이게 바로 논리적으로 너에게 더 빨리 결과를 얻게 해줄 거다라는 거야. Being proactive 이해되겠습니까? 뭐보다 than if you rely on browsing online job board. Rely on 하면은 의지하다 되겠죠. 만약에 네가 온라인 job board를 훑어보는 데만 의지하기보다는 이래 되는 거죠. 또 뭐야? 그리고 browsing ing 있죠? Emailing ing 있죠? 똑같은 거다. 병렬 구조지. 오케이. 병렬 병렬 됐습니까? 그러면 때때로의 occasional 중요한 단어죠. 때때로의 resume, resume 하면 이력서가 되는 거야. Resume 이력서. 때때로의 이력서에 이메일을 보내는 데만 의지하면 안 되겠지. 이것보다는 proactive 하라 이 말이야. 이래 보면은 than 이하는 이건 사실 필요 없는 말이야. 의미 없어. 이거 몰라도 답 찾는데 아무 문제 없다는 소리야. 이거를 여러분들이 독해하면서 알아내야 돼. 아, 이 부분은 필요 없다라는 걸. 이걸 깨달으려고 그러면 수많은 독해를 풀어봐야 되겠죠. 자, 됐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상황을 앞서서 주도적으로 해라. 뭔가 직업을 찾든지 하는 거에 있어서 남보다 더 많이 하고 active하게 하라 이 말이 되겠죠. 그래서 leave those activities to the rest of the sheep. 이런 활동들은 나머지 양들에게 남겨둬라. 이 말은 취업 게시판에다가 하고 때때로 이력서에다 이메일을 보내고 이런 활동들은 나머지 양들에게 남겨두고 너희들은 뭐해라? Proactive 하라 이 말이 되는 거야. 이해되겠습니까? Proactive 하라 이 말이야. 자, 답을 한번 찾아보자. 일 번. 이해하려고 시도해라. 다른 job seekers 하면 구직자들의 감정을. 말도 안 되죠? 이 번. Keep calm. 그냥 조용히 있고 stick to your present position. 현재의 위치에만 고집해라. 고집하다 맞죠?
삼 번은 be scared of는 두려워하다. 두려워하지 마라. job을 찾는 경쟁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이 내용이 아니죠. 말은 좋아요. 아주 맞지? 말은 좋아요. 하지만 답이 당연히 안 되겠죠. 사 번은 때때로 이메일을 보내라. 너의 미래 고용주들에게. 이것도 안 되겠죠. 그다음 오 번은 더 활동적으로 해라. 두드러지기 위해. 다른 job seekers니까 구직자들로부터 두드러지기 위해서 더 활동적으로 해라라는 거죠. 정답 오 번이네. 맞죠? 두드러지다, stand out이라는 숙어를 정확하게 이해해야만이 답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되겠습니까? stand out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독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